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1tier 등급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신캐 3명이 나왔죠. 태오, 그리고 제갈량, 자하라 3명이 나왔는데 관련돼서 1tier 등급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Stier부터 이야기할게요. Stier에는 5명입니다. 린, 김독자, 그리고 여포, 그리고 이제 손오공, 그리고 태오, 이렇게 이제 5명인데, 태오 같은 경우는 뭐 넘사배역 효율이죠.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은 다들 <laughs> 좋다라고 난리더라고요. 모든 컨텐츠에 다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보면 버퍼이자 딜러이기 때문에 뭐 특정 컨텐츠에만 조금 사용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스킬 자체가 이제 불사 효과도 있고 상대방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부활하는 것 자체를 이제 억제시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모든 컨텐츠에 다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결투장이라든지 무탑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컨텐츠 다 사용이 되기 때문에 태오는 이제 손오공처럼 어떻게 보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그런 캐릭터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5명이 이제 1tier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A tier에 좀 변경이 됐죠. 레이첼, 델론즈 그대로 있는 거에서 에이스가 내려왔어요. 에이스가 내려온 이유는 실제적으로 에이스 같은 경우는 뭐 스테이지 미는데 자체는 되게 좋죠. 그리고 어차피 이제 8000 스테이지 넘기면은 이제 슬롯이 이제 12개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에이스는 계속 써요. 근데 다만 에이스를 모든 컨텐츠에 사용하냐라고 했을 땐 사실 그거는 아니거든요. 결투장 부분에 있어서도 에이스 좀 빠지는 측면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무탑 같은 경우에서도 뭐 챌린지 패스라든지 에이스가 뭐 쓰는 경우도 있지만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막 무조건 필수로 모든 컨텐츠에 사용한다 그건 좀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영웅들의 풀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좀 자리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상황들이 되면서 에이스의 티어가 살짝 조금 떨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A tier에 둔 거고, 그리고 소교가 A tier로 올라왔습니다. 소교 같은 경우 현재 시점에서 거의 모든 컨텐츠에 다 사용이 될 정도로 좋아요. 물론 이제 스테이지에서는 쫄보스가 아닌 이상 이제 뭐 타겟 보스일 경우, 1인 보스일 경우에는 잉그리드를 사용을 하게 되지만, 그 외에 이제 쫄보스는 거의 뭐 확정이고 모든 컨텐츠로 봤을 때 얘 이제 스킬 효율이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반감도 시키면서 상대의 어떻게 보면 이런 효과를 계속 지어줄 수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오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무서움이 <laughs> 상당하기 때문에 이제 A tier로 올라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B등급에는 이제 잉그리드, 그리고 이제 소희, 그리고 이제 유준혁이 올라왔어요. 유준혁이 원래 이제 C등급에 있다가 이제 올라왔는데 이번에 이제 풀 자체가 좀 늘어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스테이지에 원래 유준혁이 쓸 자리가 없었는데 살포시 이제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고, 그리고 결투장에서는 워낙에 좋고 이번에 30대 30까지 나오면서 이제 유준혁의 폼 자체가 조금은 더 이제 올라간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B등급으로 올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C등급에서는 이제 일반적인 컨텐츠에 조금 어느 정도 활용도가 있는 친구들을 이제 C등급에 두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중에서 이제 제이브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D등급으로 떨어지는 게 맞기는 한데, 특정 컨텐츠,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잠시 설명을 드렸다시피 뭐 우마왕 같이 이제 보호막을 못 쓰게끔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이제 스테이지가 있어요. 그 경우에는 이제 넉백이 필요하거든요. 이 <laughs> 넉백이 계속해서 이제 진행을 할 때는 되게 트롤 같지만 실제적으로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보스 잡을 때는 또 넉백만한 게 또 없어요. 그래서 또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이브도 여전히 그래도 뭐 특정 컨텐츠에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둔 거고, 대신에 오를리는 이제 더 이상 쓸 일이 없죠. 이제 태오로 모든 게 이제 대체가 되기 때문에 굳이 쓸 이유가 없어서 이제 D등급으로 떨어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갈량 같은 경우엔 결투장에는 사용이 될 법하기 때문에 이제 C등급에 둔 거고, 자하라 같은 경우에 사실 좀 애매해요. 제가 뭐 설명 다 드렸다시피 얻기는 쉽거든요. 챌린지 패스로 해가지고 얻기는 좀 쉬운데, 블랙로즈하고 좀 조합해야 된다는 측면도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시너지를 내기에는 뭐 다른 또 뭐 영웅들을 충분히 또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쓸 이유는 없어서 이제 D등급에 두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1티어 등급표 이야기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